일단 이제 이게 신용 리스크가 지금 발생을 했죠. 이제 갑자기 발생했어요. 이게 갑자기 쇼크가 확 왔는데 저 위에 이제 실리콘밸리 뱅크가 있고 밑에는 이제 유럽의 큰 은행인 크레딧 스위스가 있는데 이게 이제 위쪽으로 보시면 이게 이 기업이 사실 돈이 없다기보다는 뱅크런이 발생했죠. 갑자기 이 사건이 크게 터져버린 거죠. 미국이 국채를 많이 갖고 있었는데 어쨌든 우리가 모르는 돌발 악재가 갑자기 나온 거예요. 그래서 저 위쪽에 보시면 이제 새로운 악재가 나왔고 다행히 이제 미국 정부가 예금자 보호해주겠다. 그 BTFP라 그래서 연준이 너네 채권 많이 갖고 있는데 채권 가치가 좀 많이 떨어졌어요. 그럼 그거 담보로 해줄 테니까 돈 빌려줄게. 근데 공짜 없습니다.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가 4.75기 때문에 4.85에 빌려주는 거예요. 그래서 1년 후에 저 은행들은 갚아야 돼요. 저걸 쓰면. 그래서 굉장히 고금리예요. 근데 어쨌든 지금 살려는 드릴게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너네 망하지 않게 우리 살려줄 테니까 이자 비싸도 쓸 거면 써라. 예, 안 쓰면 잘못하면 뱅크런 나면 망할 수도 있거든요. 안전판 효과를 해주는 건데 어쨌든 저걸 아직은 많이들 신청은 안 해요. 괜히 저거 썼다가 또 1년 후에 고금리로 갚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많이는 안 하는데 저걸 많이 안 쓰는 게 좋아요. 쓴다는 건 지금 미국의 지방은행들이 돈이 없다는 얘기예요. 계속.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런 리스크는 없지만 좀 지켜보시고 또 워런 버핏이 갑자기 뭐 그 구원 투수가 될 거다라는 얘기도 좀 있었죠. 아직 뉴스는 안 나왔는데 뭐 저번 주 토요일 날 미국의 그 저기 이 워런 버핏이 사는 쪽에 뭐 지방은행장들이 뭐 비행기를 타고 갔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죠. 근데 어쨌든 지금은 조금 리스크가 좀 가라앉았는데 high yield spread가 그래서 이제 미국의 이제 국채 금리하고 좀 약간 이제 투기 등급이죠. 예, 이쪽 이제 미국의 회사채랑 이제 비교한 건데 저게 자꾸 올라간다는 얘기는 금융 리스크가 커진다는 얘기고 낮아진다는 얘기는 이제 금융 리스크가 크지 않다는 건데 어쨌든 저게 만약에 계속 올라간다면 신용 리스크가 생겨서 계속 시장이 안 좋을 것 같고요. 저게 안정이 되면 지금 조금 안정은 됐거든요. 그래서 조금 이제 그 risk on으로 좀 가고 지금 그리고 어차피 오늘 이제 밤이죠. 밤 지나서 새벽 3시 반인가요? 미국의 FOMC가 열릴 텐데 긴축을 할 거는 같아요. 0.25% 올리겠지만 거의 마지막이 되지 않을까. 이런 쇼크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긴축 사이클 끝나고 좀 이렇게 안정화되면서 증시가 랠리를 보이지 않을까. 어차피 둘 중에 하나입니다. 결국 이게 터져서 증시 급락으로 또 갈 수도 있고 근데 아직까지는 저 오른쪽, 맨 오른쪽 저 흐름으로 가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 유럽의 크레딧 스위스가 정말 이 세계 9대 은행 중에 하나인데 사실 그 전부터 좀 위험했어요. 여기 아케고스 캐피털이라고 빌황이죠. 이분이 되게 유명했는데 여기로 많은 그 돈들이 몰렸는데 결국엔 망했죠. 예, 망했고 저금리에서 수혜를 많이 받지만 금리 오르면서 힘들어졌고 여기에 7.2조를 손해를 보면서 크레딧 스위스가 위험에 빠져버린 거죠. 네, 그때부터 시작이 됐고, 근데 너무나 UBS랑 다른 게 2008년도에는 UBS가 정말 망할 뻔했거든요. 당시에는 금융위기 때 이게 정반대였어요. 두 기업이 지금 180도 바뀌어버렸죠. 근데 UBS는 그 사건 이후로 굉장히 안정적으로 돈을 굴렸는데 크레딧 스위스는 너무나 공격적으로 투자를 했던 게 확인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어쨌든 이제 UBS가 크레딧 스위스 인수하는 걸로 일단은 이제 잠정적으로 리스크는 조금 완화가 됐다. 그래서 정말 지난주 금요일 날 제가 이제 요 자료 좀 만들면서도 굉장히 급하겠어요. 이게 어떻게 될지 저도 모르니까. 그래서 이제 월요일 한 번 더 수정을 해서 보내긴 했는데 어쨌든 좀 이런 구도로 가서 조금 안정감은 찾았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요게 이제 미국 high yield spread인데 지금 최근에 맨 오른쪽에 보시면 저게 급하게 튀어버렸죠. 저게 튄다는 건 뭔가 리스크가 있다는 얘기거든요. 좋은 게 아니에요. 작년 7월에도 5.99까지 간 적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좀 진정됐다가 갑자기 이 파산 얘기가 나오면서 튀었는데 저거를 앞으로도 계속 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고, 저거는 이제 네이버에도 high yield spread 검색하시면 볼 수 있어요. 예, 저 미국 그 스프레드 쪽에 연결이 되니까 체크를 해보시면 좋겠고, 저게 좀 낮아질수록 좋다 이렇게 보시고, 저는 근데 이제 금융 리스크가 온다고 보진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요것 때문에 그래요. 요게 2008년도에는 요게 미국의 그 가계부채가 파란색이고요. 요게 이제 그 기업부채인데 정말 높았죠. 특히 그때는 가계부채가 터졌죠. 2008년도에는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정말 터져버렸죠. 근데 지금은 미국의 그 부채 관리가 좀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그때랑은 다릅니다. 근데 지금은 미국 은행이 망한 게 사실 부채 때문에 망한 건 아니거든요. 이 자금 운영을 좀 잘못한 거죠. 그래서 그때처럼 리스크가 커질 것 같지는 않고, 그 다음에 이제 미국의 물가지수 이제 예상인데, 지금 이제 올해 3월에, 3월은 4월 달에 발표되는데 여기를 좀 주목하시면요. 이게 월 기준이에요. 저 메뉴에 있는 게 월 기준이거든요. 매월 0.2%씩 물가가 오른다고 가정을 하면 저게 10년 동안 평균이 매월 0.2씩 올랐대요. 미국이 그동안. 그래서 그걸 대입을 하니까 이번 3월에 4.47이 나와요. 그럼 물가가 지금 6%예요. 미국이. 급격하게 낮아지겠죠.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는 높았잖아요. 그래서 그걸 대입을 해봤어요. 0.4를. 0.4를 대입을 해도 4.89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번에 미국이 기준금리를 올리면 저 맨 오른쪽이 5잖아요. 드디어 역전이 돼요. 기준금리가 물가보다 높아집니다. 근데 이런 상황에서 연준이 페달을 세게 밟을 이유가 별로 없다. 그래서 이 데이터만 봐도 물가가 꺾이는 거는 사실은 좀 시간 문제입니다. 예, 그래서 너무 물가에 공포심을 가질 필요는 없고, 또 한은 총재도 지금 이제 물가 전망치를 낮췄죠. 예, 그리고 이번에 금통위에서도 계속 불확실하다, 불확실하다, 페달을 좀 밟는 걸 좀 멈춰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좀 언급들이 나왔는데, 결국에 물가 상승률이 이렇게 안정화되면 금리를 세게 올릴 이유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금리 동결이 앞으로 계속 이어지면서 아마 하반기에는 한 번 정도 좀 금리 인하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또 한국은 또 부동산 문제가 좀 있잖아요. 그래서 한국은 좀 금리 인하 가능성도 하반기에 한번 가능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그 김혁 교수님 채권 투자 얘기도 하셨는데, 이게 지금 저도 마찬가지로 채권 투자하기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게 디스인플레이션이라는 게 인플레이션, 디플레이션 이제 이런 용어들이 있는데, 디플레는 뭐죠? 물가가 마이너스, 물가 마이너스인데 상승 하락률이 둔화되면서 물가 마이너스 폭이 줄어들면 리플레이션. 이때는 사실은 그 가장 좋은 게 주식할 때예요. 이때가 주식하기 제일 좋고요. 이제 왜냐하면 물가 상승률이 점점 올라오면서 주식도 같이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때는 채권을 파셔야 돼요. 왜냐하면 물가가 낮을 때는 채권 금리가 워낙 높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때는 이제 그 채권 가격이 굉장히 높을 때입니다. 가격 자체가 낮고 금리가 낮을 때예요. 그래서 물가가 낮다는 건 금리가 낮다는 거죠. 금리랑 채권 값은 반대로 가거든요. 그래서 이땐 채권이 되게 비싸요. 근데 이제 지금은 보시면 작년 6월이 9.1이었잖아요. 물가가. 그리고 금리가 엄청 높았죠. 작년에 우리 그 가을에 기억하시죠? 레고랜드. 그때 한전채가 금리가 5.9까지 갔어요. 사실 저는 이제 제가 좀 규정상 자본시장법 때문에 제가 주식 투자 금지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하고 싶어도 못 하는데, 작년에 이제 금리 한참 높을 때 좀 저도 채권 투자를 좀 했거든요. 한전채도 좀 샀고. 근데 저는 4% 좀 넘을 때 들어갔는데 그게 5.9까지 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때 채권 손해를 봤는데 안 팔면 상관이 없어요. 채권의 장점은 회사가 안 망하면 내 원금은 만기까지 보존이 됩니다. 그래서 뭐 5.9 가도 상관없는데 좀 늦게 투자했으면 더 좋았겠죠. 근데 제가 뭐 그걸 맞출 수는 없는 거고. 근데 한전 채권 금리가 불과 21년도에는 1%대였어요. 금리가. 근데 그게 4% 가고 거의 6%까지 갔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전력이 망하지 않는다면 채권 투자하기 좋은 사실 시절이죠. 근데 이제 금리가 만약에 이제 물가가 꺾인다면, 그러니까 이게 인플레인데 지금은 디스인플레이션이 그래가지고 물가 상승률이 이제 둔화돼요. 9, 7, 6, 아까 4, 3 이렇게 떨어지면 금리도 떨어지게 됩니다. 금리 떨어지면 채권값이 올라가요. 그래서 나는 5% 오늘 은행 가서 채권을 샀는데 내일 4%예요. 내일 갔더니. 그러면 어제 갔어야죠.
그죠? 나는 5%를 받는데 오늘 가니까 금리를 4%밖에 안 줘요. 그럼 채권 값이 떨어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채권도 주식도 괜찮은데요. 채권 매수하기도 나쁜 시기는 아니다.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중국발 reopening을 되게 우려를 하세요. 그러니까 이거 호재인데 중국이 reopening하면 또 물가 오르면 어떡하냐. 물론 걱정은 되는데 이게 이제 중국의 산업별 재고래요. 그동안 경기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저 재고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리오프닝 하는 거는 호재예요. 물가를 걱정할 게 아니라 저 재고부터 줄여야 됩니다. 줄이고 난 다음에 물가 오르는 거지, 재고도 안 줄였는데 물가 걱정하는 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선후 관계가 좀 바뀌었다. 중국의 reopening은 분명 호재고요. 그 다음에 저희 이제 윤지호 지금 이제 대표님이신데 예전에 이제 센터장님이 항상 하시는 얘기가 주식 투자는 이게 그 순환론적 사고로 해야 된다. 이 말씀을 꼭 해주세요. 근데 지금 순환론적 사고로 보면은 지금 주식 팔고 도망갈 게 아니라 이 저점 부근에서 힘들 때 오히려 주식을 좀 담으셔야 되는데 막 또 공포심이 들면 팔게 되거든요. 순환론적 사고에선 제일 조심해야 될 게 모두가 좋다고 할 때, 좋을 때, 그럴 때 조심하셔야 되고, 지금 안 좋다는 얘기가 많잖아요, 아직도. 그래서 돌리는 걸 좀 우리가 기대하면서 볼 필요 있고, 이게 분기별 영업이익 증가율이고요. 저게 이제 23, 맨 오른쪽에 있는데 24년도 영업이익입니다. 우리는 지금 올해도 보고 투자하지만 내년 보고 투자해야 되잖아요. 그렇게 본다면 내년 이익을 본다면 지금 투자할 때고, 한국 증시가 코스피 PBR이 평균 0.84배에서 움직이거든요. 저점이. 제가 평균을 내봤어요. 옛날에 위기 때마다 0.84배. 그거 계산하니까 몇 포인트 나오냐면 2294입니다. 그러니까 최악일 때 평균을 몇 번 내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2400이니까 여기서 겁낼 이유가 뭐가 있냐 이거죠. 100포인트 남았으니까. 그래서 너무 두려워할 필요는 없다. 그리고 한국의 수출 증가율 이제 돌릴 텐데 아직은 완전히 못 돌렸는데 보통 수출 증가율이 저점 통과할 때 0.81배에서 0.95배인데요. 그래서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저희가 이제 계산했을 때 이 0.84배, 아까 말씀드린 0.84배가 2294, 최악일 때는 2210도 갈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저희 계산으로는 상반기에 0.84배, 2294에서 그 다음에 한 배까지는 좀 어렵고 여기 0.95배, 수출 증가율이 터닝할 때 보통 고점이 0.95배 나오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2642 올해 상반기 고점으로 보고, 반면에 하반기는 수출 증가율이 돌아설 거예요, 확실히. 그러면 ROE가 올라가면서 PBR 저기 한 배까지는 저희는 간다고 봐요. 그래서 하반기에는 2540에서 많이 가면 2800. 근데 다만 변수는 그만큼 수출이 늘어나야 되겠죠. 네, 그건 봐야 되겠지만, 그래서 저희는 상고하고입니다. 상반기도 좀 점진적으로 계단식 천천히.
조정받으면서 가고 하반기도 마찬가지. 그러면서 저점 고점을 높여간다. 그래서 2400 이하에서는 한번 좀 분할 매수를 해도 저희는 뭐 괜찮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좀 우리나라 증시 좀 그래도 장기적으로 긍정적으로 보는 게 연기금도 지금 수익률 제고 필요하잖아요. 근데 우리나라 보시면 너무나 지난 몇 년간 저 맨 위에가 S&P 500인데 말도 안 되게 주가가 안 갔습니다. 왜죠? 이것 때문에 주주환원이 약해요. 지금 PBR, 그러니까 적정 주가 올리는 거에 제일 중요한 게 주주환원이거든요. 37%입니다. 저 거의 꼴찌죠, 배당 성향. 우리나라 지금 PBR 기준 이렇게 낮아요. 장부가. 주주환원 수준은 그냥 처참하죠. 예. 근데 연기금이 우리나라 주식 웬만한 거 다 들고 있잖아요. 주주환원만 해도 연기금 수익률이 자동으로 올라가요. 그래서 정부 정책적으로도 이런 것들을 좀 계속 뒷받침을 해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주주환원 강화가 아까 말씀드린 외국인 국내 투자 이 두 가지가 저는 괜히 하는 게 아니라고 봐요. 정부가. 아까 외환시장 안정화도 있겠지만 저런 주주환원 강화를 하면 우리의 금융소득이 또 올라가잖아요. 노후 대비도 연기금이 잘해야죠. 잘해야 또 되는 건데 그런 것들을 저렇게 제도적으로 해주면 주주환원을 어쨌든 좀 적극적으로 해주고 뒤통수 못 치게 하는 그런 제도들이 된다면 주당가치 증가해서 뭐 기업의 실적도 있겠지만 실적보다 한국은 항상 저평가돼 있잖아요. 너무 처참할 정도로. 근데 그런 리스크들이 이제 앞으로 줄어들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올해 그런 것들이 많이 보였잖아요. SM 뭐 사건도 있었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런 걸 좀 보시면서 좀 장기적으로도 한번 대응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